잘 자고 우리 다시 또 떠납니다. 여보, 어젯밤에 잘 잤어?
어, 어젯밤에 뭐 이제 추위에 완전 적응된 것 같아.
어. 아,
어, 이제 뭐 추워도 잘, 잘 오더라고.
어. 서리가 끼었던데 아마 영하로 내려간 것 같은데 차 안에서는 따뜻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지?
어, 어, 어제 영하 일 도인가 그렇더라, 최저 온도가.
최저 온도가.
음,
아, 그랬구나. 그래도 우리 추운지 모르고 차 안에서 잘 잔다, 맞지?
음. 그때 한 십몇 도일 때, 갑자기 십몇 도가 됐을 때 그때가 추웠지.
음.
어, 이제는 뭐 영하는 그냥
우리 어디 가는 중이야?
자, 어, 식물원에 가는 중이야. 그 하코다테시에 있는 식물원인데, 어, 식물원이니까 물론 이제 식물도 전시되어 있고, 온실로, 전체가 온실로 되어 있더라고.
음, 음, 음,
그리고 저 거기서 유명한 게 이제 일본의 몽키들이 그 온천수에서 목욕을 한대.
음,
그것도 뭐 후기에 있던데 일단 가봐야지 알겠어.
음, 음. 그래. 일본은 원숭이들도 온천을 좋아하나 보다.
음, 그러니까 못 떠나고 있겠지.
그게 <laughs> 신기한. 달리는 동안 어제 맥주랑 마시려고 샀던 새우깡 같은 거 하나 먹어볼게요. 봐봐. 맛이 어때?
똑같아. 우리나라 새우깡이랑.
새우깡이랑
어.
산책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다.
음, 쌀쌀하고 그지.
적당하게. 음,
약간 쌀쌀하니까 공기가 상쾌해.
어, 그렇네. 상쾌하네. 확실히 밑에 지역으로 내려오니까 기운이 좋아진 것 같다.
아, 오늘 풀리는 날이라서 <laughs> 위에도 기분이 좋아.
아, 그런 거야?
어,
그래도 위쪽에는 저기 눈이 왔었잖아.
어, 왔는데 오늘은 다 따뜻해.
아, 오늘 따뜻한 날이구나.
어. 여기는 검색해 보니까 다 벚나무야. 어, 산벚나무라고 약간 종자는 틀린 것 같은데 여기는 봄에 오면 되게 예쁘겠네.
아, 어. 야, 전체적으로 벚꽃나무구나.
어, 그런가 봐.
아, 이 나무가 다 벚꽃나무네. 아, 봄에 한번 와봤으면 좋겠네.
우린 오랜 기다림 끝에 세상을 만나러 떠나요.
여보, 전망대도 올라가 볼까?
음, 시간이 없지만.
어제보다 오늘이 더 행복해지는 여행을 꿈꿔요.
<laughs> 시간 없어도 볼 건 보고 가야 되지요.
그 속에서
어, 이게 전망대야?
<laughs> 음, 자그마한 지역 상품 판매하는 곳에
사람을 만나고 즐거워하는 우리를 만나는 꿈을 이루기를.
전망대가 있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도 행복해지기를 기도해요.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도 행복해지기를 기도해요.
그냥 바다가 보이는 전망대예요. 나지막한 저기 산이 약간 낙타등처럼 보이는 산이 달리는 동안 내내 보여서 전망을 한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내려갑시다. 시간이 없으니까. 식물원 왔어요.
자, 바로 앞에 로션도 있네.
어, 전용 주차장에 주차하고 식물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무료였어요. 마을에 있는 식물원이네요.
사람 좀 티켓 삼백 엔, 삼천 원, 두 명 육천 원.
어, 단체는 할인이 되는데
すみません。二人で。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인당 삼백 엔, 육백 엔 주고 들어갑니다. 동네 식물원인 것 같아요.
잘 받아. 오, 싸움 났다, 싸움.
음,
어, 나왔다, 나왔다.
오, 저 큰 애가 막 싸우는 것 같다. 화가 났네.
등, 덩치 제일 큰
어, 덩치가 제일 큰 애가 화가 났어.
그냥 받아먹고.
막 화가 났어, 쟤가. 엄청 화가 났나 보다.
수컷이네.
그런가요?
음, 그래.
어휴, 잘 탄다.
아주 네, 그렇게 되네.
<laughs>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어.
出たり入ったりを繰り返します。風呂時代の猿は全体の約に割です。全く温泉に入りません。入浴しない猿は浴槽の周辺のぬくもりで満足しているようです。寒い期間の夜は地下の生活壕で親戚同士が体を寄せ合い、強い猿を中心に一塊になって眠りますが、温泉好きの猿は夜中でもこっそりと温泉に入ります。温泉に入りすぎると、お湯に浸かっている部分の冬毛が抜けてしまう。
Is a great explanation of what they eat and how they bathe. Hakodate's Tropical Botanical Garden opened in July nineteen seventy. Sarayama was completed the following year and originally housed.
응? 무궁화인데?
응?
이거 무궁화잖아.
응, 맞네.
짝도, 딱정벌레라는 거지, 여기는.
음,
어, 진짜 이렇게 생긴 애들은 처음 본다.
음, 난 좀 아래 위로 이렇게 길게 된 옆으로 이렇게 된 건 많이 봤는데.
어.
어, 그래, 아, 이제 콩이랑. 응. 음, 바나나.
消防自動車と同じホースを使用して排泄物をきれいに洗い流しています。
아, 트램의 단점이네. 일이었어. 랑 이거랑 시켰어요.
다 똑같지.
음.
우회전입니다.
어휴, 틀렸네.
여보, 우리 지금 어디가?
트램 타고 어디론가 가.
어. <laughs>
<laughs> 어디로 가는지는 나도 몰라.
생애 처음으로 트램을 한번 타보겠다고 그때 목욕하러 왔다가 트램 타는 데가 있어서 왔어요.
음. 음.
하는 방법도 모르고 일단 왔네.
이용권을 보여주면 된대.
어, 내릴 때 자유이용권을 보여주면 된대.
어, 근데 현금 내가 아무도 없네.
그런 거야?
그럼 이백육십 엔씩 일단 들고 있다가
음.
앞자리로 다시 간다. 거꾸로 운행할 수 있으니까.
음.
しっかりとタッチしてください。十字街、函館駅前、五稜郭公園前経由、湯の川行きです。函館博物館へはこちらでお降りください。整理券は折り曲げないでください。電車停留場は禁煙です。湯の川行きです。整理券をお取りください。アイシーカードは読み取り機に。函館どつく前方面へお乗り換えの方は、乗務員までお申し付けください。電車停留場が混雑しているときは、無理に道路を横断せず、歩道でお待ちください。どなた様もお忘れ物などございませんよう、お手回り品をお確かめください。
内科小児科歯科。
어. 하는 거 아니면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이거 하면 이거 밑에 하면 바깥에 하면 어.
하고 어, 어.
저런 종이 같은 걸 보여주는 일이네.
次は魚市場通り、魚市場通りです。電車停留場は禁煙です。電車をお待ちの際もおタバコはご遠慮ください。乗り降りの際には。
우리가 맨 마지막에 내리면서 촬영을 하자.
음.
내 잘할 수 있으니까 잘 봐. 잘 촬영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